오, 야, 대박 대박. 이야, 엄청납니다 여러분. 빨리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사이즈도 좋고 메기가 지금 엄청납니다 이거. 아니, 어떻게 이런 메기가 있지? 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자, 오늘도 오랜만에 우리 가리형과 같이 계곡을 한번 나왔습니다. 아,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요. 아, 그래도 물고기가 너무 보고 싶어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지렁이, 그리고 우리 가리형이 특별히 준비한 이 냄새가 엄청나는 무언가를 갖고 왔는데요. 아, 이게 과연 고기를 꼬셔줄지. 어때 형? 괜찮을 것 같아?
불안한데.
왜?
<laughs> 불안하긴 한데 네가 네가 냄새를 못 맡을 것 같은데.
이거 먹기, 이거 여러분 저희도 먹기 힘든 거예요. 냄새가 아주 고약한데 예상은 되실 거예요. 우선 빨리 준비하러 여러분 같이 가시죠. 아, 이렇게 항상 사용하는 통발을 준비했고요. 자, 우선 지렁이부터. 어. 여러분 지렁이, 아이고, 집에서 캐왔어요. 자, 어, 저 한 마리.
잘 가.
어, 어, 안 돼, 안 돼. 지금 한 마리도 약간 아쉬운 시점이야.
잘 가.
자, 한 마리. 어차피 먹힌다고, 물고기한테. 자, 이렇게 해서
빠고.
발로 으깨야죠. 어, 많이 으깬 것 같아. 그만. 더 으깨야 되나?
아니야, 그럼 됐어. 냄새만 풍기면 되잖아.
그러니까 냄새만 풍기면 되지. 이렇게 해서 우선 첫 번째 미끼가 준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냥
어, 장화 빵꾸 나가지고 물이 막 들어와. <laughs>
아이씨, 장화 좀 하나 사려니까. 아이 참나.
어.
하나 완성. 아니, 바지 장화 사준 건 어쨌어.
아, 그건 더워. 그건, 그건 깊은 데 갈 때는 있는 거고.
아이고 참. 어우, 어우, 여러분, 어우, 벌써. 으아! 아, 이거 얼마나 삭, 썩힌 거야.
아, 죽는다, 죽어.
여러분, 어, 이 귀한 지금 홍어인데요. 어우, 하나 먹을래?
아니? 많이 먹어.
어, 이, 아니야, 아니야.
너 좋아하잖아.
양보할게, 메기들한테. 여러분, 오늘은 물고기한테 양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 냄새 확 퍼졌다, 지금.
와, 어, 그냥 얘는 넣고 빨리 설치해야 될 것 같아. 냄새가 엄청나네. 어, 어, 이거, 어, 뚜껑 닫아, 잠깐만.
장난 아니야?
어후. 자, 여러분, 빨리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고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여러분, 포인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왜 말을 하라니까 말을 하네. 자, 여러분, 자, 지렁이 그리고 삭힌 홍어를 넣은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볼 건데요. 이 바위 밑에 굴이 되게 깊어요. 지금 바깥에다 두면은 한 이틀 정도 내둘 건데, 아, 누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바위 밑에다가 숨겨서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오우. 자, 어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이거 비가 와서 이제 막혔나 본데.
어, 그래? 그럼 그렇게 놔둬, 그냥.
그러면 그냥 여기다가 놓자. 여기다가 동시에. 어, 여기다가 어때?
그래, 놔둬.
자, 두 개를 그냥 동시에. 자리가 나올란가 모르겠다. 잘. 오늘도 빠지는 건가?
아이고야, 제대로 설치했습니까?
한번 봐봐, 형이. 잘 했나? 자리가 좀 영 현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긴 한데, 어, 약간 아래쪽 나와봐, 그러면.
이 밑, 이쪽에다 놔야 되나?
어, 어, 약간 뜬 것 같아.
약간 그게 떴지? 그러니까.
뜨면은 알 파고 들어가서 잘 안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이게 뜨면은 안 된단 말이지. 바닥에 빡 붙어야 되는데 나도 설치하면서 좀 아니다 싶었어.
애매했어?
어. 어, 여기는 안착은 딱 되는데, 아, 근데 두 개를 동, 어.
그래? 야, 그거를, 입구를 이쪽으로 돌려놓는 게 낫지 않을까? 돌 쪽으로?
그래? 아니, 이, 나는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어때?
그래.
어, 안착된 것 같다, 좀.
나도 흙 물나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지금 안착 제대로 된 것 같아.
그래?
어, 돌 옆에다 붙여놨잖아, 지금 너.
어, 완전 딱 붙여줬어.
어, 그러니까.
안 움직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완벽해?
어, 여기서 보긴 괜찮아.
이렇게 지금 지렁이와 우리 가리 형이 준비한 홍어를 넣었는데요. 아, 물이 많이 차가워요, 수온이. 그래서 이틀 뒤에 이 통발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홍어 먹고 싶네. 막걸리에.
먹어, 저거 빨리.
아니야. 가자고. 고생했어. 네. 이틀 뒤에 통발을 찾으러 왔습니다. 자, 여기 통발에는 홍어 그리고 지렁이를 넣었던 통발인데요. 과연 물고기들이 얼마나 잡혔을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여러분, 이 대박인 것 같은데 여기? 야, 살다 살다 이렇게 큰 메기가 있나? 자, 우선 바로, 오, 야, 대박 대박. 야, 엄청납니다, 여러분. 빨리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야, 이건 지렁이를 넣었던 우선 통발인데요.
와, <laughs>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우와, 여러분, 이만한, 이만한 메기예요. 우와, 이게 산메기라고 믿겨지십니까? 우와. 와, 우선 지렁이를 넣었던 통발에 이만한 산메기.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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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우선 지렁이 통발 확인했고요. 자, 홍어를, 야, 미쳤습니다, 여러분. 미쳤어. 우선 홍어를 넣었던 통발인데요. 야, 씨. 엄청납니다, 지금. 와, 홍어 냄새도 엄청나지만 메기가, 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오, 야, 어쩜 이 홍어, 여러분, 이렇게 홍어를 넣었던 거예요, 홍어. 대박. 와, 우리 또 가리형의 미끼가 선방을 했네요. 지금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요, 여러분? 메기가 엄청난데요. 와, 야, 사이즈도 좋고 메기가 지금 엄청납니다, 이거. 아니, 어떻게 이런 메기가 있지? 지금 와, 와밖에 안 나와요. 와밖에. 이렇게 클 수가 있나, 메기가? 후, 진짜 대물입니다, 대물. 이 정도면. 와, 사이즈 진짜 엄청납니다, 여러분. 완전 대왕 메기. 진짜 대, 대물이에요, 대물. 이렇게 보면 작지만 다시 한번 자세히 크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만해요, 이만해, 그냥. 와, 진짜 큰 거예요, 여러분. 사이즈가 다 이런 친구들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통을 갈아왔습니다. 하얀 통으로. 지금 엄청 많이 잡았고요. 와, 사이즈 진짜 엄청 큽니다. 이거 뭐 한 손에 잡히지도 않아요. 우. 와, 진짜 멋있다. 이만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멋진 성공적인 실험을 했습니다. 아, 지렁이와 홍어를 넣어서 비교를 했는데, 와, 지렁이를 이겨버리는 이 미끼가 나왔어요. 야, 홍어가 이렇게 위력이 좋은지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여러분 혹시나 집에 먹다 남은 홍어가 있으면은 버리시지 마시고 지퍼백에 잘 보관을 하셨다가 이렇게 놀러 오셔서 통발에다 설치하면 쉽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고기를. 오늘도 멋진 실험으로 성공을 거뒀습니다. 아, 깽국TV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실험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퇴근하도록 할게요.